권수.
아, 처방전이야? 시 제목이?
예.
오.
아니 권수영 세장 쓴 지가 언제인데 아직도.
처방전입니다. 이 빠진 할머니 입을 손으로 가리고 감사하다고 줄 것도 없고 점심이라도 사드시라고 꼬깃꼬깃 품속 10,000원짜리 한 장, 오래되고 푹신한 냄새, 하루 종일 따라다녔다.
어,
이답니다.
박권수?
박권수.
우리 알고 그 눈물이 안 보여. 뭐 그런 <laughs> 뭐 곡도 붙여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어. 아, 아까운 가지.
자,
매일 술 드셔서 맨정신인 적이 없어서 뭐
저는 뭐 미역국, 정두리.
음.
바다를 어미로 두고 온 뻣뻣한 미역 가닥은 바닷물이 아니어도 물기를 받으면 기랑 없이 몸을 허문다. 순하고 부드럽기 이를 데 없다. 참기름에 덮어 보글보글 미역국 끓인다. 집안 가득 미역 내음이 낀다. 이것을 먹고 마시면 청정지역의 숨길로 맑게 걸러지는가. 덮개를 벗고 본래대로 되어지는가. 자궁을 열어 어미가 되고 가슴을 풀어 자식에게 젖을 물리는 젊은 어미를 위해 초로의 어미는 미역국을 끓인다. 바다보다 깊어진 미역국 한 그릇. 행여 손가락이 빠질까 겸손하게 받는다.
나는 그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크리스마스 트리를 할 적에 그 예수 탄생했다고 만드는 거라면 우리식으로 미역
미역을 걸어서
고추도 이렇게 걸고 숯하고 걸면 분주를 걸면 좀 우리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한 적이 한 번 있었는데.
건줄.
근데 참 그러네. 미역 얘기하면서 미역이 보통 출산할 때, 아기 낳았을 때, 근데 사실은 평소에도 굉장히 영양이 있는 국이잖아요.
음,
근데 왜 그 출산, 그다음에 아기, 뭐 이런 거, 미역 이런 거 얘기할 때는 그 시 중에 그 자궁이라는 말이 나오잖아.
음,
근데 미역과 같이 듣는 자궁이라는 소리는 하나도 외설스럽지가 않아.
음,
저는 그냥 들어도 애설스럽지 않아요.
음.
아, 그래?
네.
자궁 자체가 외설스러운 단어가 아니에요.
형이 이상한 거야.
내가 자궁이 외설스럽다고 그런 게 아니라 외설스러운 느낌이 안 난다. 보통 자궁 그러면 외설스러운 느낌이 있지.
아닌데?
아니야?
자궁이란 말이
결국에는 자기의 국이라는 뜻이잖아. 약자 아니야?
아니, 아들 자자 쓰거든요, 자궁할 때.
아들의 궁.
응.
자, 이 사람은 나태주 시인인데
어.
유명한 사람이네요.
요즘 굉장히 유명해졌어요.
이 집에 여기에 딱 맞는 시야 그런 시를 썼어, 이 사람이.
아, 그래요? 뭐 제가 잘 골랐네, 그러면.
1971년 신춘문예로 등단했는데 시집 대숲 아래서가 있어.
대숲 아래서.
대숲 아래서.
아, 그래서 이걸 우리 여기 자리 잡았구나.
이거 딱 그런데 내가 너를 나태주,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몰라도 된다. 너를 좋아하는 마음은 오로지 나의 것이요. 나의 그리움은 나 혼자만의 것으로 차고 넘치니까 나는 이제 너 없어도 너를 좋아할 수 있다.
야.
멋지다.
요런 류의 시를 많이 쓰지.
아, 근데 몰라도 돼 그러니까 저는 시보다 우리 실생활에서 우스운 일이 하나 떠올라요. 몰라도 돼. 옛날 버스를 타면 차장이라고 있었어.
그렇죠.
그리고 차비를 차장이 받았어.
요즘 또 생기고 있어, 지방도시.
그런데 어떤 청년이 차비가 없는데 버스를 탔어. 어디 가긴 가야 되고.
네. 나도 많이 그랬는데.
아, 글쎄. 근데 이 사람이 차장이 와서 차비를 줘요. 그러니까 못 내. 그런 거야.
<laughs>
안 줘도 돼. 그 차장이 어이가 없잖아. 그러니까 왜요? 그러니까 몰라도 돼.
저는 형님하고 똑같은 나태주 시인의 내가 너를여서 넘어가는데 2019년까지는 이 공주 계신 나태주 시인이 유명하신 분이었는데 올해 들어서 갑자기 미스터 트롯의 태권 트롯 나태주 때문에 네이버 인명사전에서 뒤로 밀리셨어, 이 양반이.
나태주 판이네 오늘. 어. 밀렸어? 어.
뭐 때문에?
태권 트롯이라고 춤추면서 태권도하고 뭐 돌면서 노래 부르는 애가 하나 나왔어요.
걔 이름이 나태주예요?
어.
걔 이름이 나태주야.
이런 이런.
아, 같은 얘기였구나.
<laughs>
네, 그래갖고 이 양반이 네이버 인명사전에서 뒤로 밀리셨어, 올해부터.
아, 그리고 한 3초짜리, 5초짜리 그림 하나 나태주 거 넣으면 되겠다. 너무 재밌다. 어.
그래서 난 그게 아주 섭섭해. 참나.
또 다,
똑같은 거예요, 형님
뜻이야.
같은 거야?
거하고 같은 시야.
그러니까
예.
내가 잘못 골랐네.
다른 사람이 읽으면 느낌이 또 틀려.
그럼. 아, 그럼.
그럼.
내가 너를
벌써 다르잖아.
나 태, 주.
아, 다르네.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몰라도 된다. 너를 좋아하는 마음은 오로지 나의 것이요. 나의 그리움은 나 혼자만의 것으로 차고 넘치니까. 나는 이제 너 없어도 너를 좋아할 수 있다. 이 양반이 나 젊은 시절처럼 짝사랑으로 평생 보낸 양반이야, 이 양반.
야, 근데 보니까
그 짝사랑은 진짜 아주 아름다움으로 승화를 시켜버렸네요.
네.
묘환이는 낭송 체질이구나.
훨씬 좋은데.
어, 훨씬 좋은데?
써주세요.
야.
얼굴만 가리면 다 통하는데 이 얼굴이 이게.
아니, 그것 때문에 더 먹어주는 거예요.
야. 그렇지, 그럴 수도 있지.
어.
아니 저 얼굴에?
저기에서 저런 목소리.
아니 저 얼굴에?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야? 뭐 이러면서.
제가 저한테 잡힌 시는 전민정의 그땐 몰랐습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전민정. 고난의 눈물 저 끄트머리에 당신이 있음을 몰랐습니다. 짓밟고 가버린 내 아픈 가슴의 그 허술한 자리에 보이지 않게 당신이 있음을 몰랐습니다. 아픔이었던 숨결, 그 선혈의 피가 꽃으로 피어날 때 당신께서 보여주신 사랑, 죽어야 다시 사는 진리를 나 이제야 알았습니다. 뭐,
환자시네, 환자시.
뭐
큰 감동은 없네요.
근데
제목이 뭐예요?
환자신데?
그땐 몰랐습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나는
아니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란 노래 있잖아요.
몰랐어요.
예.
그 김소월 씨 아니었나?
그 인스부르크 여행을 갔는데 거기에
예전에 미처 몰랐어요.
그거 아류작인데?
유명한 시인이 살았던 집이래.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제 학문적으로 접근하면 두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시집을 몇 권 냈고 몇 년도에 살던 뭐 이런 거 나오겠지만 나는 그냥 시인의 집이라는데 거기에 빨랫줄에 그 신인 시 쓰는 사람들이 시를 써서 이렇게
하나씩 걸어놔.
걸어놨어.
빨랫줄을 쭉 걸어놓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그 우표처럼 따다다다다 이렇게 해가지고 뛰어가게끔 거기 출신으로 등단하는 사람들 시집도 밑에서 팔고 그러는데 그게 나는 아이디어가 너무 좋더라고.
오.
그래서 사실은 인사동에 천상병 선생 살아계실 적에 거기다 하자고 그랬어. 학장 막 찾고 그랬는데 그냥 판때기에다가 고무줄만 이렇게 해놓고 쭉 이렇게 하면 그래서 준비가 다 됐어. 이제 하자 막 그러는데 거기가 없어졌어. 재개발이 되면서 다른 건물이 들어와서 못했는데 언젠가는 그건 큰 예산 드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 어느 시인을 기리기 위해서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다 이런. 너무 괜찮더라고. 아마추어들 해놓고 세월이 오래 가면 이제 거기 출신 거기
그분 전민정 씨 그런 거 없어요? 정보?
그런 거 없고요.
시인.
제가 읽은 시인 전민정의 창조문예시 등단 한국문예협회 홍보위원, 한국낭송문예협회 이사 이렇게만 돼 있는데요.
아, 아마추어네, 그러면.
아, 이분은 시 쓰는 것보다는 저처럼 읽는 거 좋아하는 분이네.
아마추어 아니죠?
아마추어예요, 아마추어.
근데
아마추어인데, 최소한 권사예요.
제가 볼 때, 저는 뭐, 아니 사실 저는 저 시 그러면 저는 사실은 김수영 톤의 시를 좋아하거든요.
교회 다니셔.
음.
그리고 그래서 목마와 숙녀 뭐 이런 시를 들으면 막 두드러기가 나고 막 그래 나는.
거기 욕이 있어서 그래요.
아니 목마와 숙녀 너무 간지럽고, 근데 이 시도 간지러웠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고맙게 읽었거든요. 왜냐면 시민들을 위해서 이걸 제공한 시니까. 그래서 고마움을 담아서 보내려고 종이 비행기 만들었어요.
이거 누가 치우라고 그거?
송보에게 보낼게. <laughs>